아, 잘생겼단 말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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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지마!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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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로 가! 야, 야, 뭐해? 으! 야, 뭐 하는 거야? 야, 야! 야!
향기에 취한다. 이브닥터 헤어로스케어 샴푸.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스타입니다. 아, 오늘 먹방입니다. 오늘 먹방 좀 소소한데요. 건강한 식단으로 오늘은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뭐 샐러드, 사과, 뭐 홍삼 이런 거 먹으면서 오늘은 제 몸을 좀 생각하는 그런 방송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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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뭐야? 뭐 여기까지 와서 <clears throat> 머리 감고 난리야, 진짜.
먹는 거에만 영양 신경 쓰면 돼요? 머리를 신경 써야지.
아니, 뭔데, 뭐 샴푸하면 뭐 머리가 뭐 영양이 들어가고 뭐 신경 써지나?
그럼요. 두피, 모발, 건강하게 풍성한 모발 무조건 이거예요.
이브닥터 헤어로스케어 샴푸?
그럼요. 냄새도 얼마나 좋은데.
이, 어, 그렇네. 이브닥터 헤어로스케어 샴푸 쓰면은 관리가 된다 이거지?
당연하죠.
그럼 이제 나도 머리도 이브닥터 헤어로스케어 샴푸로 관리해야 되겠어. 여러분, 이브닥터 헤어로스케어 샴푸 쓰세요. 네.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향기도 좋고. <laughs> 이스타몰에서 배송비 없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브닥터 헤어로스케어 샴푸, 이스타몰 화이팅을 검색하세요.
이젠 머리에도 영양을. 이브닥터 헤어로스케어 샴푸.
음.